신부님께서 차를 계자에게, 이제 장차 계례를 할 장계자에서 계자로 명칭이 바뀝니다. 계자는 나와서 남쪽을 향해 서시고, 계자가 남쪽을 향해 서시면 시자께서 이제 초할상이죠. 처음 술을 배울 그 초례상, 주안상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다례상을 마련해서 시자가 준비하고 서향하여 계자의 왼쪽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계자는 남쪽을 향해 서신 상태로 여러분이 용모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노기홍상을 다시 입고 거기에 배자를 착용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곱지요. 찬자는 시자가 초할상을 마련하고 서향에서 계자의 왼쪽에 둔 이후에 빈이 읍하시면 계자는 자리를 앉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빈이읍 계자 즉석괴.
빈께서 인사를 하시면 계자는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방향을 다시 서향하셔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자의
찬자 이 축지 축반진.
계속해서 찬자의 역할이 나오는 부분을 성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찬자 축반수 빈 동작 빈이 축지.
자, 이렇게 옷을 다 입고 용모를 단정히 한 계자께서 빈 앞에 앉으면 마련된 초례상을 옆에 두고 드디어 찬자께서 축사를 든 단을 준비해 나오셔서 축을 빈께 드리면 빈께서 축사를 하십니다.
지주 기청 가천영방 해수제지 이정이상 승천지휴 수고불망.
예, 좋은 말입니다. 이 초례에서 하는 초례축이 있는데 좋은 술은 이미 맑고 향기로우나 많이 마시면 취하고 행동이 어려워지니 절하여 받아 제를 올린 이후에 너의 좋은 점을 자리하게 한다면 하늘의 본을 이어 평생토록 잊지 말고 살지어다 라고 하는 내용의 축문을 읽어주셨습니다. 계자는 읍을 하고 답을 하십시오.
네, 계자가 읍, 답, 운 했던 내용을 지금 고나영님께서 삼가 명심하고 받들겠노라는 말씀을 크게 하셨습니다.
계자 배 비니 답배 잔자 전잔 빈 빈수지.
자, 계자가 절하고 비는 답배를 합니다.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자께서 축사를 받으셨고, 자, 축사를 받은 계자는 일어나셔서 빈께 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큰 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례에 앞서 축사를 해주신 빈께 계자가 올리는 답사이자 감사의 답배입니다. 그러면 찬자께서는 찻잔을 큰손님께 드리고 큰손님께서 그 위에 잔을 채워주시게 되겠습니다.
빈 이잔수 계자 계자 수잔 제주 조 취주.
자, 이제 자리에 앉은 계자는 절을 마치고 자리에 앉은 계자는 빈의 술잔을, 찻잔을 받으시고 그 잔을 받아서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그 잔을 퇴주잔에다가 천지인께 감사의 인사로 먼저 제를 올린 다음에 본인이 맛을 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술을 배울 때도 법도와 예법이 있는 모습을 관례식에서 또는 계례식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계자 이잔수 잔자 잔자 수잔 시자 잔철.
네, 상, 입, 오방.
아니,
지금까지 네, 잔을 받으셔서 마시고 다시 그것을 찬자에게 드리면 되겠습니다.
잔 올리라. 네. 시자 잔 철상 이부방.
여기 저희가 좀 낯선 예법일 수 있습니다. 앞에 뭐 맥주를 마시거나 술을 마시거나 하지만 손님께 받은 잔을 마시고 다시 손님께 드리는 것이나 밑에 상에 넣는 것이 아니라 도움을 주셨던 찬자한테 전달하여 드리고 그 잔이 다시 찬자를 통해서 반상에 올라가 있는 상태를 보시고 있습니다.
시자 잔철 잔철상 입우방. 계자 배 빈이 답배. 계자 배 찬자 답배. 시자 이 계자 적방.
자, 이게 한자로 호명하는 것이지만 이제 가장 중요했던 초례, 잔을 받고 잔을 제를 올리고 또 맛을 보고 다시 찬자에게 건넨 이 예법이 끝나면 이 계자는 시자가 찬상을 물린 그 이후에 일어서서 큰 손님께 절을 하십니다. 계자께서는 일어나시고 큰 손님께서는 앉아 계시고 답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초례까지 치른 계자는 큰절하시기 바랍니다. 큰 손님께 좋은 덕담과 술을 먹는 예법을 받고 아름답게 절을 올린 다음에 일어서시고 빈자는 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찬자에게도 계자는 절하시고 찬자는 답배를 서신 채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년이 되지 못한 어린 소녀가 성년이 되면서 주변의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서 세상의 법도를 배우고 감사의 절을 드리는 모습입니다. 자, 시작. 이어서 계자를 데리고 방으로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